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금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인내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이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달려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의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그 전날부터 힘쓰고 애쓰고 알람을 맞추고 새벽 제단에 전심을 다했던 우리 지체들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버티고 견디고 이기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들로서 하나님께서 매일 주시는 분복을 마음껏 누리며 즐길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3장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 찬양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 광야 같은 세상에 길 잃고 방황할 때 절망 중에 빠진 이 몸 하나님 보아사 생명샘이 솟아나와 새 힘이 넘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의 말씀이라. 누구든지 믿고서 참으로 회개하며 하나님이 사해 주사 구원함 베푸시고 가히 없는 큰 은혜로 늘 품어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라. 믿음으로 지키어 자유를 얻게 되며 어려운 힘든 일도 담대히 할 수 있어. 온전하신 말씀으로 승리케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의 말씀이라. 험한 세상 살 동안 언제나 돌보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어 하늘나라 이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민수기서 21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구약성경 민수기서 21장 1절에서 9절 시작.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전쟁은 애들 장난이 아닙니다. 전쟁 영화를 보면 훈련을 받은 군인들이 전쟁에 대해서 막연하게 생각하다가 막상 전쟁터에 뛰어들면 전쟁터에서는 살든지 죽든지 둘 중에 하나만 있을 뿐 영웅도 승자도 없음을 알게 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본격적인 거룩한 전쟁, 성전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이지만 아브라함의 후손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가서 살았던 430년 동안, 거의 500년 가깝지요. 430년에 광야의 세월에 40년을 더하면 470년입니다. 500년이 가깝 동안 가나안 땅에 자리를 잡고 살던 가나안 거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몰아내야 됐고 그들과 전쟁을 해야만 했습니다. 우리가 건물주라 할지라도 그 건물에 세를 들어왔다가 보증금이 500만 원이에요. 그런데 월세 밀려갖고 나중에 보증금을 훨씬 뛰어넘는 경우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나가라고 해도 안 나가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싸우게 되죠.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들어오면은 계속 살게 해야 되니까 법적 분쟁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아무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라 할지라도 500년 가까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나가려고 하지 않고 버티려고 하고, 그러니 뺏으려는 자들과 머물려고 하는 자들이, 버티려고 하는 자들이 다툴 수밖에 없습니다. 살고 있던 사람들과 전쟁을 하는데 피해를 입지 않을 수가 없으며 또 전쟁을 하는데 다치거나 죽는 사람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다치지 않으려면 상대방을 다치게 해야 되고, 내가 죽지 아니하려면 상대방을 죽여야만 하는 것이 전쟁입니다. 그러니 전쟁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다치거나 죽는 경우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격적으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중에 몇 사람이 포로로 잡히는 일이 생겼고, 그래서 그들이 잡힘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간에 야, 전쟁은 장난이 아니구나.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목숨을 걸고 싸워야 되는구나. 그래서 적을 멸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싸움은 반복될 겁니다. 그러자 4절에 나오는 것처럼 길로 말미암아 백성들의 마음이 또다시 상했습니다.
더 빠르고 더 쉽고 더 안전하게 갈 수 있는데 그런 길로 가지 못하고 멀리 빙 돌아서 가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의 땅에 가는 데는 며칠이면 됐지요? 혹시 아세요?
7일, 7일.
응? 7일? 7? 네. 어디서 7일 나왔죠? <laughs> 호렙산에서 <laughs> 세일산을 지나서 가데스 바네아까지는 열 하루길이었습니다. 예. <laughs> 나중에 한번 물어봐야 되겠어요? <laughs> 7일이 어디서 나왔는지. <laughs> 열흘 남짓이면 갈 수 있는 그런 가까운 거리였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도 걸어서 가면 며칠 걸릴 것 같아요?
1년.
1년? <laughs> 그렇죠. 1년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요즘 그 유튜브에 국토대장정 그걸 보니까 자매 여자분이 서울에서 출발해서 부산까지 가는데 20 며칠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서울에서 부산까지도 20일이면 가는데 열 하루길이면 가는 거리. 그러니까 흔히들 이스라엘을 우리나라의 강원도 사이즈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이 그렇게 큰 나라는 아닌 거죠. 열 하루 끼면 갈 수 있는 가까운 거리였는데 그런 쉽고 빠른 길을 두고 위험하고 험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길로 돌아가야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상했습니다. 왜 돌아가야 했지요? 혹시 아세요?
구름 기둥이 인도해.
아, 구름 기둥이 인도해서 물론 그것도 있지요.
다 죽어야 되니까.
아, 다 죽어야 되니까. 물론 그것도 있어요.
아, 전쟁 피하려고.
아, 전쟁 피하려고. 가장 정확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길로 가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 빠른 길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세일에 거주하던 에돔과 그들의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는 것을 허락해주면 쉽고 빠르게 갈 수 있는데 절대로 허락해 줄 수 없다라고 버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 게 아니라 세일 에돔의 왕이 허락하지 않은 것인데 그 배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 것과 마찬가지. 왜냐? 에돔은 누구예요? 에돔. 세일산. 에돔 하면 떠오르는 사람.
에서?
그렇죠. 맞아요. 에서예요. 에서의 후손이에요. 에돔이. 붉은. 그 에돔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혈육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친척지간이니까 남들보다 더 도와줘야 되죠. 그런데 남보다 못하게 절대 안 된다고 허락할 수 없다라고 버텼던 겁니다. 차라리 남들 같으면 쳐서 멸하고 밀고라도 나가면 되는데 하나님께서 신명기 2장 4절 이하를 통해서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신명기 2장 9절을 통해서 모압에 대해서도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왜? 모압은 누구예요? 생각해봐요. 모압이 누구죠? 힌트? 암몬도 있어.
아,
응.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들이에요.
아,
큰딸 작은 딸이 왜 아빠 술 먹이고 같이 동참해갖고 말도 하게 자손을 낳았던 그 자손이 모압과 암몬 족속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도 롯 자손이기 때문에 약속의 기업을, 약속의 땅을 주었기 때문에 아무리 니네가 빨리 갈 수 있고 안전한 길이라 할지라도 그 땅은 내가 이미 그들에게 주었으니 그들이 허락하지 않으면 그 땅으로 들어갈 수도 없고 한 방울짝도 내가 허락지 않는다라고 이미 못 박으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 해코지도 안 하고 지나가기만 하려고 했지만 당사자인 상대방들이 불편하고 싫으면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요, 약속하시면 반드시 지키시는 거예요.
아멘.
이게 우리 하나님의 멋진 면이에요. 우리 사람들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에돔한테 야, 그냥 지나만 갈 거야. 아니, 니네를 죽인대? 물도 사서 마실 거고 손해를 끼치면 다 배상해 준다니까? 아, 그냥 길만 열어줘.
안 돼. 그것조차도 싫어. 우리 집을 지나가는 것만 해도 싫어. 뭔 말인지 알죠? 아, 우리도 그렇잖아요. 누가 현지야, 대전을 지나가는데, 현지 불렀다는 게 있어요. <laughs> 대전에 지나가는데 그냥 니네 집 가서 엄마 얼굴만 보고 갈게. 그렇게 해도 어떻게 돼요? 그냥 얼굴만 보고 가는 게 아니잖아요. 손님이 오면 청소도 다 해야 되고, 손님이 오면 그냥 보낼 수 없으니까 대접도 해야 되죠. 또 세심한 사람들은 갈 때 차비를 보태라고 여비도 보태야 되고. 그러니까 복잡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싫으니까 요즘 사람들은 오는 것도 싫고 가는 것도 싫지 않습니까? 야, 좀 허락해라. 응? 상황이 지금 멀리 돌아가야 된다니까? 아니, 10분이면 갈 길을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4시간 걸려. 네가 좀 허락해서 네 앞길로 좀 가게 해줘. 그럴 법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니야. 이미 그들과 약속했어. 그들이 싫으면 나도 어쩔 수 없다. 나는 그들의 의사를 존중하기 때문이다. 그런 하나님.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세요. 억지로 강행하시는 분이 아니심을 이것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이 상했어요. 전에는 물 때문에 마음이 상해서 원망하고 불평했고, 먹을 것 때문에 마음이 상해서 원망하고 불평했으며, 모세 때문에 마음이 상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대들더니, 이제는 하다 하다 길 때문에 마음이 상해서 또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얼마나 진짜 기가 막혀. 야, 니네 대단하다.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라고 거듭 좋은 말도 얘기하고, 회초리도 들고 이 방법도 쓰고 저 방법도 썼는데 아직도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 버릇을 못 버렸냐. 니네 참 어지간하다. 공감하시죠? 그래서 이번에는 불뱀을 보내셨어요. 그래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게 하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원망이 이렇게 나쁜 것이고 이렇게 위험한 것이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원망 대신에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중보의 기도를 드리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놋으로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아 그것을 보는 자들은 살게 하셨습니다. 모세가 놋으로 불뱀을 만들어 놋뱀을 장대 위에 달자 그것을 쳐다본 사람들은 놋뱀을 쳐다본 즉 다 살았던 겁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놋으로 만든 뱀을 쳐다볼 때마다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우리가 그런 상황이에요. 불뱀 물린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그런데 불뱀을 놋으로 만든 놋뱀을 쳐다보라고 해서 쳐다볼 때 우리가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의심, 의심, 의심.
근심? 의심? 아, 저거 쳐다본다고 해서 살까? 그런 의심? 저는 말씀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 불뱀의 형상을 닮은 놋뱀을 보면서 왜 우리가 물렸지? 왜 죽지? 근원적인 거. 우리가 또 원망하다가 불뱀에 물렸구나. 우리가 원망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또 잊었구나. 깜빡했구나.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원망했던 저희들을 용서해 주세요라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흰 눈처럼 양털처럼 희게 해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아무리 불뱀에 물렸다 할지라도 놋뱀을 쳐다보라고 하시는 말씀에 순종하면 다시 살 수 있음을 보여주신 겁니다. 순종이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순종이 우리를 다시 살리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원상 복귀될 수가 있어요.
아멘.
자녀가 마음을 상하게 했어요. 부모의 마음을. 그래서 부모인데도 마음이 강해질 때가 있죠. 굳어질 때가 있죠. 네가 나한테 그래? 너 국물도 없어. 내가 너한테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나 보자. 엄하게 대할 거야, 이 녀석아. 용돈도 없고 뭐도 없어. 그렇게 마음 먹었는데 자녀가 스스로 잘못한 걸 깨닫고 아빠 설거지 다 해놨어요. 아빠가 좋아하시는 거 제가 다 해놨어요. 그렇게 행동하면, 순종하면 어떻게 돼요? 부모의 마음이 눈 녹듯이 다 녹습니다. 어? 저 녀석이 스스로 잘못한 걸 깨달았네? 어? 저렇게 돌이키는데? 그래, 너 잘 되라고 내가 그런 거지. 뭐 필요해? 그래, 내가 너 그거 필요한 거 다 해주지. 널 위해서 못 해줄 게 뭐가 있겠니? 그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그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순종할 때 다시금 모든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의 영혼육이 다시 살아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니 멀리 돌아가라고 하셔도 그 길을 알려주실 것이고 기다리라 하셔도 순종하기만 하면 됩니다. 싸우라 하시면 싸우고 싸우지 말라고 하시면 싸우지 않는 그런 순종과 믿음의 길을 갈 때에 하나님께서 멀리 돌아가는 것 같지만 그 멀리 돌아가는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한 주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새벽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하지만 은혜를 사모함으로 우리가 믿음과 순종으로 행했던 것처럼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는 결코 실수가 없으심을 우리가 믿으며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감사함으로 이 하루를 잘 마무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번 하신 약속을 결코 잊지 않으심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은혜이고 감동입니다. 에돔의 후손들이고 딸들이 아빠를 술을 먹이고 동침한 모압과 암몬의 후손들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들을 기억하시고 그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 때문에 후대들을 책임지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저들도 하나님께로부터 언약의 말씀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기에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언약의 말씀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하리라. 하나님의 말씀과 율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신다라는 약속을 주셨던 것처럼 저희들 각자에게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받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분복을 누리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마실 것으로 인해서, 먹을 것으로 인해서, 리더십으로 인하여서, 길로 인하여서 마음이 상하고 원망하고 불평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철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믿음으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가기를 원하는 이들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